안녕하세요. 유튜브 준우유입니다. 오늘은 어, 감옥 탈출 두 번째로 한번 해볼 건데요. 어, 일단은 어, 감옥 탈출 스킨도 어, 탈출맵이니까 어, 어, 그 뭐지? 아, 뭐, 아, 뭐지? 어, 죄수 스킨도 함께 입고 왔는데 어, 이게 죄수 스티브라 로더라고요. 어, 그래서 감옥 탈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화로움으로 게임 모드 금지, 스크립트 금지, 블럭 부수기 금지, 설치도 금지, 허용시 가능. 스토리 탈출맵이면 자신이 하는 말은 나라고 쓰지 않았습니다. 침대 이제 지긋지긋해. 식수대 물이 깨끗하지 않아. 오, 이런 것도 읽어야 되겠죠? 일단은 뒤를 돌아봐 주세요. 나는 여기에 구 년간 갇혀 있었다. 이제 탈옥할, 탈옥해야 할 때인가? 주위를 둘러보자. 이 번만 곡괭이로 부수세요. 이 번만? 이 번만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뭐지? 이 번만이라고? 아, 왜 감옥에 점프맵이 있냐고! 야, 제작자, 감옥에 점프맵이 있어. 이제 어떻게 하지? 젠장, 점프맵인가? 제가 어 목소리가 좀 다를 수 있어요. 제가 여태까지 집에 뭐 사람이 있어가 어 뭐 방학이어가지고 집에서도 방송을 하는, 맨날 방송을 하는데 집에서. 근데 어 사람이 집에 한 명 있다 보니까 그 소리를 크게 지르거나 뭐 크게 소리를 못 냈는데 지금 낼 수 있어서 어 목소리가 좀 바뀌었을 수도 있어요. 목소리 작은 거하고 목소리 큰 거하고 저는 조금 다르거든요. 좀 이렇게 안 되지? 그래가지고 어 목소리가 조금 달라가지고 어 조금 다를 수 있으니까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 어 감옥에 이 층이 있네. 근데 여기 수상해. 씨씨티비실. 소문으로는 여기가 비밀 통로가 있다고. 어? 스고이? 일단 소리는 지를 수 있는. 오! 역시! 뭐야, 계단을 피해야 하나? 스고이? 아! 가능해? 아! 안 돼!
오. 일단 부시고 가, 부시고 가. 휴, 힘들었어. 구멍이네. 한숨 자자. 어? 밥을 만들 수 있다. 이런 젠장. 아야야야. 이제 탈출인가? 아, 벌써는 안 되는데. 뭐지? 불안해. 과연 뭘까? 과연 뭘까? 과연 뭘까? 과연 뭘까? 죄송합니다. 소리가 커가지고 어 그렇게 어 뭐지? 뭐라 해야 될까? 아, 뭐야! 어, 뭐야? 여기서 태어나! 아, 진짜. 이게 뭐야, 이씨. 안 돼! 이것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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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맞아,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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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좋았어! 서로 마음대로 들릴 수 있네. 뭐야, 이씨. 올라갔는데 죽었어? 뭐야? 뭐 있었어? 아, 씨. 아, 한눈 팔다가. 아! 소리가 많이 들릴 수도 있는데, 죄송합니다. 어, 이어폰 착용하세요. 이어폰 착용이 좋습니다. 무섭다. 기모찌. 헛, 아! 안 돼! 아, 목 아파. 소리 잘 안 들릴게요. 빨리빨리 가자. 빨리빨리. 빨리빨리 가자는. 빨리빨리 가자는. 빨리빨리 빨리빨리. 빨리. 파리로 가자. 죄송합니다. 어, 아, 진짜. 감옥 탈출맵 많이 할 건데, 어, 스킨도 재수 스킨으로 바꿀 거니까, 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실력을 한번 가볼까? 안 돼. 아하, 아하, 목 아파서 소리도 못 질러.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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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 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구독 and 좋아요. Good. 어, 일단은 올라가고, 드로퍼에서 계속 죽네. 짜증나게. 개짜증, 개짜증. 아, 이거 마음에 안 드는데, 제스 스킨이. 기모띠. 좋았어. 딱 좋았죠? 아, 딱 좋았지. 정확합니다. 아주 그냥 제작자 개 어렵게 해놨어. 오씨, 이거 깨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이거 깨는 거야? 아, 이거 정정당당하게 이렇게 안 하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안 하고 가는 거지. 어? 제작자 말을 들을 필요도 없어요. 어? 제작자 맘대로 하면 안 꼬여. 아, 꼬여, 일이. 어, 꼬이기만 하고, 어, 되는 거 없어. 제작자 말은 들으면 안 돼요. 알았죠? 제작자 말은 들으면 안 돼. 알았어? 드디어 탈출이다! 만세! 우! 만세! 탈출했어요! 감사합니다. 마인크래프트를 하세요. 맵 둘러보기용. 아, 너무 소리 많이 질렀네. 아, 벌써 끝났어, 근데? 아, 개느리잖아. 씨발. 아, 미안합니다. 어, 오, 이거 큰일 많았네. 아. 아, 누가 말한 거야? 이씨, 내 집에 누구 있어? 아무도 없어요. 누가 말했지? 누가 녹음했나? 난 너무 억울해. 아! 여러분들, 그러면 저 집에 있는 혼자 탈출맵을 하는데, 아, 눈이 왜 그래? 장애인 같잖아, 눈이. 장애인은 아니고. 어, 탈출했어요, 여러분들. 저 탈출했어요. 저 탈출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그럼 수고하셨고요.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뿅!